네, 팔 분 지났고요. 네. 자, 이렇게 잘 흔들어 가지고요. 일단 한번 꺼낼게요. 이렇게 해서 한쪽에 놔두시고요. 온도를 백팔십 도로 올릴 거예요. 음. 자, 일단 온도가 올라올 때까지 잠깐, 음, 열기 좀 식혀 둘게요. 이렇게 해가지고 오 분 더 튀길 거예요. 이렇게 보시면 여기 지금 빨간불이 올-, 들어와 있죠? 어, 요건 지금 가동이 되고 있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운전 옆에 온도라는데, 어, 노란 불이 들어오고, 그 다음에 이 빨간 불이 꺼지면 백팔십 도가 됐다는 얘기거든요. 네, 백팔십 도 됐네요. 어, 집어넣고 오 분 더 튀길게요. 이렇게 흔-, 잘 흔들어 주셔야, 어, 수분이 빨리 빠져나가 가지고요. 공기층이 생겨가지고 더욱 바삭해져요. 음. 어, 뭐, 그, 튀김을 뭐 바삭하게 하기 위해서 뭐 얼음도 집어넣고 탄산수도 집어넣고 뭐 맥주도 넣고 다 그러는데, 제일 중요한 건, 어, 물하고 튀김 이 밀가루하고, 어, 파우더라고 그러죠. 거의 비율이 제일 중요하고요. 그 다음에, 어, 이 하시는 분 그 스킬이 중요해요. 음. 대신에 이제 이렇게 튀겨낸 뒤에, 어, 이 선풍기로 이렇게 한번 빨리 날려주면, 어, 바삭한 게 더 오래 가긴 해요. 그러면 다 튀겨지면, 어, 그때 다시 올게요.